동아윤정미 중학교 일 학년 칠 과 본문 수업 시작할게요. 자, 시작해볼게요. Let's make a movie. 영화를 만들어 보자. 일 번. Hi, I'm Jim Brown, the director of Happy Days. 얘들아, 이 컴마가 동격의 컴마야. 그래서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게 같다를 보여주는 거야. 제가 짐 브라운인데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디렉터예요. 감독입니다. Happy Days예요. 이건 아마도 영화 이름이겠죠? 아, it's a movie. 그 이 Happy Days가 뭐냐면 영화인데 어떤 영화야? About a friendship. 우정에 관한 영화입니다. Between Tom and his dog Max. 그 타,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란 뜻이거든. 탐과 그의 강아지 맥스에 관한 얘기예요. 삼 번 A lot of people. A lot of는 얘들아, 많은 은이란 뜻이거든. 같은 말로 뭐 있지? 이거 배웠어, 저번 시간에. 같은 말로 lots of가 쓰일 수 있죠. A lot of랑 밑줄 칠게요. A lot of랑 lots of랑 같은 건데 얘는 셀 수 있을 때, 셀 수 없을 때 둘 다 쓸 수 있어. 그런데 셀 수 있을 때 쓰는 건 뭐야? Many. 셀 수 없을 때는 much. 이거 저번 시간에 배웠어. 물은 셀 수 없기 때문에 단수 취급하시고 apples에 s가 있기 때문에 복수입니다. A lot of people are working hard. 많은 사람들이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이에요. 열심히 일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쵸. To create this movie. 뭐뭐 하기 위해서 배웠지? 여기 별표. 음, 이거 바꿔야 돼. 어떻게 바꿔? To create this movie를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옳지. In order to create this movie. So as to create movie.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사 번. Do you want to meet some of them? 그들 중 몇몇을 만나보실래요? 저번 시간에 시험 범위 했다, 얘들아. Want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여기에 그럼 다른 거 오면 안 되겠지. 예를 들면은 뭐 동명사, meeting 이런 거 오면은 안 됩니다. 여기서 them은 몇 명, 그들 중 몇 명이지. 그들은 누굴 말해? 그쵸, a lot of people이 되는 거죠. 여기 앞에 있는 a lot of people. 얘랑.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 다음, 그 다음 첫 번째 사람입니다. 애나. 애나가 일 번. 애나가 일 번이고 얘가 뭐하는 사람일까? 옳지. 애나고 저는 누구죠? 그쵸? Location manager입니다. I'm Anna and I found this beautiful beach. The find의 과거가 found거든. 이렇게 정리해줄게. Find, 찾다란 뜻이고요. Found가 과거. 그다음 과거 분사도 found입니다. 내가 이 아름다운 beach를 찾아냈어. I'm a location manager and my job is to find perfect place for shooting. 내 직업이 뭐 하는 것이야? 그치? 이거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야. 찾아내는 것이야. 이 완벽한 place를. 비동사 뒤에 쓰였으니까 보어로 쓰인 거고요. For shooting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이야. 이 for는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죠. 전치사 한번 정리하고 갈게. 전치사가 뭔지 모르는 사람도 분명 있을 거니까. 전치사는 한국말로 따지면 풀이는 앞에 위치한 말이야. 뭐의 앞에 위치하냐면 시간이나 뭐, 어, 장소 앞에 위치한 말이야. 그러면 얘는 예를 들면 뭐 at, at, in, on, off, for 등등등이 있고 전치사 다음엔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오고 싶으면 동명사의 꼴로 나와야 돼. 동명사는 동사의 ing 꼴이고요. 그러니까 이 shoot이 찍다라는 동사거든? 아, 촬영하다라는 동사거든? 근데 동사가 올 수 없으니까 ing를 반드시 달고 나와야 돼요. 그 다음, of course, it is not easy. 물론 그거는 쉽진 않아. 여기서 그게 뭔데? 그쵸? 지칭대명사입니다. 볼게요. 이, it이 말하는 게 뭐야? 그쵸? 여기를 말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어주시고. 이게 쉽진 않아. 장소를 발견하는 게 쉽진 않거든? 근데 난 나의 직업을 사랑해. 다음, I like to travel and enjoy challenge. 내가 뭐 하는 걸 좋아해? 그쵸? 얘들아, like는 저번 시간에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사랑이 시작되면 미움이 시작된다 쭉 이렇게 동명사와 to부정사 목적어로 동시에 취하는 동사. 뭐가 있지? 뜻이 동일? 뭐가 있었죠? 그쵸? 사랑이 시작. Love, like, start, begin, continue, 음, hate. 내가 하나 추가 알려준 거 prefer 있었죠? 이게 어떻게 외웠죠? 그쵸? 사랑이 시작되면 미움도 시작된다. 쭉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요. 저번 강의 꼭 확인하세요. 어, 육 과였어요. 육 과 문법. 지금 빠르게 한번 펴봐. 그러면 이 like는 to부정사랑 동명사 둘 다 쓰이는 것도 되, 되니까 여기가 to부정사도 되고 여기가 traveling도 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이 and를 기점으로 동사가 두 번 걸리는 거거든. 봐봐. 나는 좋아해 여행하는 것을. 나는 좋아해 즐기는 것은 두 개가 걸리는데 만약에 앞에 to부정사를 썼다면 여기 동사 원형이니까 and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근데 만약에 이걸 다시 써볼게. ing를 썼다, 동명사를 썼다. 그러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I like traveling and and enjoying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 같이. 같은 표현입니다. 꼭 써두시고. 그러니까 and를 기점으로 to부정사, to부정사는 되고 ing, ing면 된다 이런 뜻. 구 번 볼게요. I'm Peter. I'm the director of photography for this movie. 이 영화의 photography director야. I'm in charge of all cameras. 나는 카메라 감독님이시네. In charge of 뭐뭐를 담당하다 라는 뜻입니다. 같은 말 꼭 알아두세요. Be responsible for. 이, 가, 이 같이 쓰면 그러면 I'm in responsible for all the cameras 될 수 있죠. 다음 today, Tom and Max are going to be going to 같은 말 뭐야? 그렇죠. will이죠.
뭐 할 거야? Play together with ball, with a ball on the beach. 공을 가지고 해변에서 가지고 놀 거야. To capture their happy moment. 얘네들 누구? Tom and Max의 행복한 moment를 포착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같은 말 뭐 있죠? 그렇죠. As to capture 혹은 in order to capture 하기 위해서. I'm going to use drones. 이것도 똑같아. 뭐뭐 할 예정이다. 카메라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I'm Jennifer. I train and took care of Max for a while. 이것도 과거 과거로 연결된 표현입니다. 밑줄. Take care of 돌보다. 오랫동안 맥스를 train시키고 돌봤는데 Max is a great actor. 맥스가 좋은 배우야. But he sometimes gets too excited. 때로는 너무 흥분된 상태가 돼. 뭐 할 때? When 여기 중요한 문장. 뭐뭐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 있을 때. So I use hand signal. 수신호를 사용해 뭐 하기 위해서? 그쵸. To calm him. 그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Who am I? 내가 누굴게요? Animal Wranglers. 나는 동물 조련사야. My name is Emma. I'm a film editor. 나는 영화 편집자야. My work begins after shooting over. 내 일은 촬영이 끝난 후에 시작돼. 이 after 체크하세요. To create a better story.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I can change the order of scenes and delete some of them. Can에 걸리는 거거든. 동사 원형 or 동사 원형이야. 체크해줄게. Change or delete. Scene들의 순서를 바꾸기도 하고 몇 개를 삭제하기도 해. 여기서 them은 뭘까? 옳지. Them은 scenes를 말합니다. 이어주시고. Storytelling skills are important for my job. 스토리텔링 skill이 내 직업 너무 중요해. So I read a lot. 책을 많이 읽어. 이 a lot이 뒤로 나오면 아까 a lot of 기억나지? A lot이 뒤로 나오면 그냥 많이로 해석됩니다. 마지막. I'm a Chris. I'm a Foley artist. Foley artist는 소리 만드는 사람이에요. I create some sound effects in my studio. 스튜디오에서 사운드를 만들어내. 뭐 할 때? 옳지. 동, when recording on locations. 녹음하는 거. 촬영해서 녹음하는 게 쉽지 않을 때.
봐봐. 여기 동명사가 주어로 쓰였을 때 항상 단수 취급하세요. is 별표. Listen carefully. 잘 들어봐. Carefully 주의 깊은이거든. ly 붙이면 깊게라는 부사가 돼. 예시 한번 볼까요? Real, really. 진짜 진짜로, 시끄러운 시끄럽게, 행복한 행복하게, 주의 깊은 주의 깊게, 아름다운 아름답게. 여기가 형용사고 여기가 부사입니다. 다시, do you hear the sounds of waves? 파도들의 소리가 들리니? I made that sound. 내가 이 소리를 뭘 가지고 만들었어? With rice in a plastic container로 만들었어. 쌀이랑 플라스틱 통으로 만들었대. Doesn't it sound, doesn't it sound real? 진짜처럼 들리잖아. 여기 별표. 봐봐. 뭐뭐하게. 진짜 같이로 해석되지만 반드시 형용사 자리가 올게요. 사운드 다음에 형용사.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뒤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뭐 연습 문제 이 번, 연습 문제 삼 번 있거든. 반드시 풀어보고 사 번 영작까지 할 수 있으면 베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 저는 팔 과에서 만날게요.